동원그룹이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한 AI 경진대회 2025 동원 AI Competition을 개최합니다. 이번 대회는 AI 인재를 발굴하고 기술 생태계를 확대하기 위한 행사로 8월 11일부터 9월 30일까지 약 50일간 진행됩니다. 이번 대회의 주제는 생성형 AI를 활용한 신제품 수요 예측입니다. 참가자들은 소비자 유형 분석과 판매 데이터를 기반으로 실제 산업에 적용 가능한 수요 예측 모델을 개발하게 됩니다. 총 상금 7천만 원 규모로 진행되는 이번 대회에는 마이크로소프트, PwC 등 글로벌 기업이 후원사로 참여하고 카이스트 김재철 AI 대학원이 과제 선정과 심사 기준을 마련해 전문성을 더했습니다. 동원그룹은 이번 대회를 통해 산업 전반에서 필요한 실용적 아이디어가 발굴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 오는 9월 동원산업 본사 10층이 임직원을 위한 커뮤니케이션 공간으로 새롭게 단장됩니다. 이에 따라 공간의 이름을 선정하기 위한 New Space Naming 공모전이 개최됩니다. 공모전은 8월 4일부터 13일까지 그룹 게시판 내 링크를 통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공간별 또는 전체 공간에 대한 아이디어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공간의 생명을 불어넣을 멋진 이름을 위해 임직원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동원 F&B가 여름 휴가철을 맞아 제주 휘닉스 아일랜드 섭지광장과 플레이스 캠프 광장에서 체험형 마케팅을 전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신제품 더블 크런치 치킨과 만두 브랜드 동원딤섬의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기 위해 기획됐습니다. 제주 휘닉스 아일랜드에서 열린 행사에는 동원 F&B 전용 부스 외에도 세계 맥주 체험존, DJ 공연 등 다양한 행사와 팝업 스토어가 운영돼 관람객들로부터 호응을 얻었습니다. 동원 F&B는 앞으로도 고객 친화적인 현장 마케팅 활동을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동원 F&B가 더블 크런치 치킨과 양반 비빔드밥 냉동 제품을 출시했습니다. 동원홈푸드의 프리미엄 샐러드 브랜드 크리스피 프레시에서 저당 이탈리안 파스타볼을 출시했습니다. 동원 F&B 빌딩 1층 디마켓 매장에서 와인 특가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다양한 와인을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